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선생님 안녕.
네, 여보세요?
네, 기장군청장 속입니다.
네, 무슨 일입니까?
아, 예. 저희 그 정보공개 청구 관련해서 어, 지금 검토 중에 있고요.
네. 검토 중이에요.
음, 네네, 검토 중에 있고요.
제가 낸 서류 얘기하는 거죠? 우편 등기를 보낸 거예요.
어, 예, 맞아요. 네네네. 그게 이제 법정 처리 기간이 이월 칠 일까지라서 그 이월 칠 일요.
언제요? 이월 칠일까지 답변을 주겠다는 얘기예요?
어, 그 어, 결재가 나가고 이월 칠 일 어, 자로 해서 이제 우편물이 발송이 되든지 이렇게 할 것 같거든요. 조금만 더 기다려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상황이고요. 어, 이제 뭐 공개할 부분 있으면 공개를 하고 또 혹시 뭐 비, 비공개 항목이 있으면 비공개로 이렇게 결정이 날 것 같아서
아닙니다. 당신들은 전부 다 공개해야 됩니다.
음, 일단은 알고 계시라고 미리 전화를 드렸습니다.
알고 있긴요. 당신들한테 일방적인 보고 받는 거 지겹고 당신들은 그런 권한 없어요. 나는 당신들한테 내용 증명 보낸 거 봤죠?
네, 받았습니다.
전부 일체 자료 아보전으로 보낸 당신들이 작성한 지금까지 나, 나의 사건에 관해서 작성한 보고서와 또 증거 자료 전부 유에스비 파일까지 포함입니다. 전부 다 나한테 공개하라고 난 요, 요청을 한 것이고, 네. 입장은 내가 들어봐야 되겠지만 서면으로 답변을 다 해주세요. 앞으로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요. 혹시 내가 하나만 질문할게요.
네, 네, 말씀하세요.
우리 집에 두 번을 나오셨죠?
네네.
우리 집에 두 번을 나왔다 가셨는데, 예, 한 번의 조사예요.
네.
제가 판단할 때 한 번의 조사입니다. 일 회 조사. 왜냐하면 두 번째는 하고 팀장, 팀장께서 나오셔서, 예, 그 행정처분에 관한 거부할 경우, 예, 나에게 오는 불이익에 대해서 설명했고 그 이상 그 이하의 내용이 없었어요. 같은 내용 반복하면서, 예, 서로 입장 차이를 보였고 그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두 번째 우리 집에 나오, 나오신 것은 조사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느낄 때는요. 예, 그래서 단 한 번의 조사인데 충분하다고 생각하세요?
음, 선생님, 요 부분은 선생님, 어, 조사 횟수랑은 선생님, 실질적으로는, 어, 조사를 하는 입장에서는, 어, 그 횟수에 관계되는 사항은 아니거든요.
그럼 제가 다시 질문하죠. 횟수와 내용, 퀄리티 다 해서 충분했다고 생각하십니까? 지금까지 조사가?
네,
그래요?
네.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물어봐도 돼요?
어, 그때 설명을 다 드린 부분입니다.
아니요. 충분한 설명을 저는 들은 적이 없어요.
선생님, 그 안내문 보내드렸잖아요.
무슨 안내문이요? 거기에 뭐 일회 조사가 충분하다 이런 내용 저는 못 봤어요.
거기 일 회 조사만으로 해야 된다는 그런 혹시 지침 매뉴얼 있습니까?
그런 건 없습니다, 선생님.
그러니까 제가 지금 물어보는 거예요. 일 회 조사뿐이었는데 그것을 충분하다고 여기는 거. 나는 횟수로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일 회 조사 나와도 열두 시간을 조사할 수 있는 건데, 그리고 단 삼십 분을 해서도 충분하게 뭐 소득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내 입장에선 아닌 거예요. 내 입장에선 아닙니다. 그런데 그쪽의 의견이 다르기 때문에 충분하다고 지금 세-, 판단하는 그 이유에 대해서 내가 좀 듣고 싶은 거예요.
네. 그때 나갔을 때 다 설명됐던 부분입니다, 선생님.
그럼 다시 한번 얘기해 주세요. 제가 지금 모르겠어요. 기억도 안 나고.
어, 그 비, 어, 공개되는 상황들이 있으니까 선생님 정보공개 청구 요청을 하셨잖아요. 거기에 조사한 부분들이 이제 공개할 자료가 있으면 공개를 할 거니까 그거 한번 보시고 판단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저 하나만 더 물을게요. 지금 저는요, 제 입장에서는 지금 부당한 혐의를 뒤집어 썼기 때문에, 예? 그 혐의를 복-, 벗고자, 예, 정보 공개를 청구를 한 것이고, 추가 조사를 해라, 재검토를 해야 된다, 이렇게 요구를 해왔죠. 예? 추가 조사, 재검토를 하라고 저는 요구를 하는 거죠. 제 입장은.
네, 네.
그런데 지금 맞습니까? 재검토하고 있어요? 추가 조사하려는 의지 있어요?
네, 저, 음, 선생님, 그 부분도 음, 저희가 그 청구 요청하신 부분에 대해서 답변을 드릴게요.
아니요. 나는 내가 서면으로 보낸 내용에는 그 내용은 없어요. 그래서 지금 들어야 됩니다. 지금 재검토 다, 하에, 자, 재검토 과정 하에 추가 조사하려는 의지 있습니까?
추가 조사를 해야 하라는 말씀이신 건가요? 아니면 그,
하려, 저는 그거를 하라고 말하고 명령하는 것이 아니에요. 저는 요구를 하는 겁니다.
네.
왜냐하면 제가 부당하다고 느끼기 때문에 요구를 해왔죠.
선생님이 내- 제출하신 자료는 검토를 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선생님.
아니, 이것만 대답해 보세요. 저는 지금까지 부당하다고 느껴와서 재검토 하에, 가정 하에 어, 추가 조사를 해달라 이렇게 요구를 했는데 지금 그런 의지가 있냐는 얘기예요.
재검토 중에 있습니다, 선생님.
재검토 중에 있다고요?
네.
그럼 저한테 어떻게 그런 거를 하나도 연락이 안 오죠? 그럼 당연히 우리 집에도 오던가, 뭐 서면이 됐든 전화 방문이 됐든 전화상의 조사가 됐든지 뭐 무슨 얘기가 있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한테?
선생님, 그건 내부적으로 재검토하는 거지 선생님한테 다시 뭐 조사할 거는 아니잖아요.
내부적인 재검토라뇨. 지금 조작과 과장된 보고서 그 의혹을 갖고 있는 사람인데 내부적인 재검토하라는 요-, 요구가 아니죠.
정,
무슨 내부적인 재검토가 재검토입니까? 예, 내부적인 제조, 재조사가 재조사예요? 저와 다시 한번 만나고 지금까지 그쪽에 제출한 자료를 면밀하게 다 잘 보고 또 확인하고 일일이 중간에 녹음한 거 있죠? 예, 일일이에 신고한 거 갖고 걸었죠? 그 내용도 들어봐야 되지 않습니까? 네? 무슨 내부적인 조사예요? 나하고 다시 한번 만나고 추가적인 조사하고 해야죠. 아니에요?
그리고 당신들 미안해요. 씨. 경, 기장경찰서에 가서 일일이 녹음 상황, 상, 일일이 신고한 녹음 내용 있죠? 그거를, 어, 씨가 들어볼 수 있는 권한이 있는지 물어봤다고 했는데요. 씨.
네, 말씀하세요.
자, 일일이, 당신들은 지금 아동복지팀, 그 아동학대 상황을 조사하는 조사원이죠? 공, 공무원인데 조사하는 사람들이죠? 어? 그런데 지금 일일이 녹음 신고된, 신고 녹음된 그런 내용을 본인들이 확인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지 없는지 몰랐다는 거죠. 지금까지 몰랐다는 건데, 자, 잘 들으세요. 그런 내용을 몰랐으면, 본인들의 권한을 몰랐으면 어디다가 확인을 해야 되는 겁니까? 어디다 확인을 해야 됩니까? 경찰서인가요?
네, 맞습니다.
경찰서예요?
네, 경찰서에 신고돼 놓은 상황이잖아요. 경찰서에 확인합니다. 만약에 필요한 사항이 있다면요. 신고건이기 때문에.
권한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아동복지팀 조사원이 일일이에 신고 접수된 그 녹음 파일 있죠? 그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 권한을, 권한이 있는지 없는지, 권한이 있는지 없는지 그 유무를 알아보려면 경찰서가 아니죠. 상부기관인 거죠. 혹시, 예? 상부기관인 거죠? 아니에요. 저는 그런 부분이 답답했고요. 확실하게 알아보세요. 그리고 지금까지 조사를 하셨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지만 결론적으로는 다 공개해야 됩니다. 조사를 어떻게 했는지. 그리고 내부적인 공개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내부적인 조사라고 요구한 적 없습니다. 네? 자체적으로 내부적인 조사라고 저는 요구한 적이 없어요. 그런 식으로 일방적으로 지금 아동학대 혐의를 씌워놓고 당사자의 요구를 묵살하는 태도를 갖고 있으면 점점 더 좋지 않아요. 그리고 두 번 다 우리 집에 나왔죠? 총대 맸죠? 공정하게 지금 해야죠, 일을. 당신들은 판사도 아니지만, 그리고 경찰도 아니지만 수사권과 판결권이 있는 사람들이 그 당신들이 하는 업무가, 어? 한 사람을 무고하게 잡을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범죄자가 아닌데도 그런 업무를 하고 있어요. 같은 아동복지팀에서 아동학대를 조사하고 있는 다른 공무원이 실토했습니다. 자신이 그러한, 응? 그런 업무를 갖고 있어서 두려운 생각으로 살고 있다고 했어요. 혹시 나 씨랑 또 통화할 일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요. 그런 마음에, 그런 마음 자세 있습니까? 네?
선생님, 저희는 아동의 복지를 최우선적으로 생각합니다.
복지를 최우선적으로 생각한다는 그런 매뉴얼적인 로봇 같은 답변을 들으려고 내가 지금 하는 게 아니죠.
네.
당신들이 일을 똑바로 안 했고 감추는 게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오늘날까지 이런 사태가 벌어진 것이고, 좀 전에 내가 뭐라고 했습니까?
감정도 영혼도 없어요? 네? 당신이 하는 업무는 무고한 사람을 만들 수 있는 업무란 얘기예요. 거기에 대해서 두려움을 갖, 갖고 있지 않느냐는 얘기예요.
선생님, 선생님, 아동의 복지를 위해서 음, 건강한 가정,
아동의 복지를 위해서 그럼 일을 왜 똑바로 안 해요? 지금 일이 이렇게 커졌는데 무슨 아동의 복지 타령이에요? 어?
건강한 가정을 만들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시끄러워요. 지금 국어책 읽으라고 안 했어요. 당신의 양심이 있냐 이 얘기예요.
네,
그리고 당신이 하고 있는 업무에 대해서 그 무거움을 책임감을 갖고 있냐 이 얘기예요.
선생님,
그게 없으면 당신은 그 자리에 있으면 안 돼요.
선생님, 아동의, 아동의 복지를 위해서, 아동의 행복을 위해서 일하고 있습니다.
알겠어요? 무슨 아동 복지예요? 예. 정신 차려요. 아동의 행복을 위해서 지금 무고한 사람을 잡았잖아요. 그러면 이게 아동의 행복을 위해서예요?
네, 아동이 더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정신 차리라고요? 정신 차려. 시끄러워요. 어디서 매뉴얼 계속 읊고 있어. 당신은 이런 식으로 하면 그 자리에서 나와야 돼요. 당신들한테 왜 맡겼는데 사람이니까 맡긴 거예요. 제대로 판단을 하고. 어? 근데 판단 똑바로 안 하잖아.
선생님, 더, 더 건강한 가정을 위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시끄러워요.